청소분의 맛은 식사하면 할수록 늘 새로워요. 늘 새롭게 엿기운 맛이죠? 이렇게 다루운 맛이 다양한지 몰랐어요. 전년만같던 해결사의 맛이 생각나요. 부드러웠어요? 행복했어요? 먹기 힘들었던 만큼 맛있었어요? 좋은 실이 나와 만족스러웠어요. <목소리> 앞으로 일주일은 더 청소분만 먹어야 해요. 우리는 실을 짜내야 하니까요. 검지의 지령이니까요. 그 일주일 안에 청소부들의 어머니가 움직이면 어떻게 하죠? 사냥하죠. 그리고 식사를 해요. 천을 엮어야 하니까요. 알아요. 하지만 청소부가 우리를 노릴 경우 그에 대한 대비책이 있을지 궁금했어요. 그들이 제대로 먹고 자는 우리면 우리도 한계가 있을 테니까요. 청소부들이 지금은 잠잠해요. 이유는 모르겠지만요. 검지가 그러니까. 우리를 노려보고 있어요. 우리는 지령대로 원단을 만들어야만 하니까요. 검지에서 다른 지령은 없나요? 없었어요. 그래도 걱정하지 마세요. 검지는 좋은 친구니까요. 안녕하세요, 사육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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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령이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전 안녕해요. 새로운 지령을. 전해 드리려고 왔습니다. 도서관으로 가라고요? 다른 종이가 있어요. 지령은 아니에요. 도서관의 초대장입니다. 지령에 따르면 필요하다네요. 도서관을 가야 해요? 우리는 청소부를 먹고 원단을 짜야 해요. 전령님을 먹어도 돼요? 맛있을 거예요. 좋은 실이 나올 거예요. 안 돼요. 사육자 여러분은 지령을 따라야 하니까요. 당신들은 시를 계속 짜고 싶잖아요. 지령을 따르지 않으면 대행자들이 찾아올 거예요. 우리에게는 지령이 우선이에요? 순서를 어기면 지령이, 지령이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아... 도서관에는 새로운 시를 짜낼 수 있는 재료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지령 전달도 끝났으니 저는 가볼게요. 말안 해도 아시겠지만 어떤 지령이라도 수행되지 않으면 어떻게 되실지는 여러분이 잘 아실 거라 믿어요 한창 바쁜 중에 미안하지만 원단 받으러 왔는데 말이지 안녕하세요 엄지사나 흑은회시네요 흑은회 여러분 안녕하세요 엄지에서 의뢰한 노후부 원단 받아갈게요 부수는 저 가방에 들어있답니다 그나저나 곧 손가락 걸기를 시작할 텐데 검지치고는 너무 노골적이네요 노님, 어쩔래? 전령이라 해도 검지의 직속? 우리로는 힘들 테죠 하지만 전령이기 때문에 오히려 기회예요 그렇죠 저는 전달하는 사람이니까요 검지는 여전하네요 자, 그럼 합의를 봤으니 서로 갈길 가죠 사육제는 도서관으로 우리는 원단을 챙기고 철영 씨는 가실 곳이 있겠죠? 저 조직은 천을 만드는 거야? 맞아. 질 좋은 원단은 굉장히 귀하거든. 조직과 해결사만큼 재단사들도 중요해. 저 놈들은 음지에서 활동하나 봐. 사람을 먹고 실을 뽑아내는 것 같고. 어차피 천 조가리잖아. 네, 천 조가리라니 아직도 한참을 모르시네. 이 도시 바닥에서 한 가닥 하는 놈들이 그냥 몸을 들이미는 게 아니야. 너도 손님들을 봐서 알겠지만 입고 있는 옷은 평범한 옷이 아니라고 질 좋은 원단은 강화 시술만큼이나 몸을 보호해줘 아무리 돈이 많아도 급이 높은 원단은 살수 없을 때가 있어 공방이나 재단사들의 멤버십에 가입해야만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있거든 여러 가지 돈 명예 같은 이해관계가 얽혀 있어서 돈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것도 가끔 있어 이제 나도 정신이 아득해지네. 뭐 그것보단 우리 잠시 눈을 감고 소원을 빌어보는 것때 너도 내 정신을 아득하게 만들어 지령이 도서관을 목표로 하지 않도록 빌어야 해 그래 눈을 감고 소원을 빌면 되는 거지 진짜 하는 거야 네가 하는 헛소리를 그만 들으려면 이래야 할것 같아서 어 아무튼 지령이 도서관을 노리면 어떻게 될지 몰라. 다섯 손가락 중 하나인 검지가 눈에 불을 켜고 미친 방법을 쓰며 끈덕지게 붙을 거야 검지? 뒷골목을 주무르는 다섯 개의 거대 조직 중 하나야 뒷골목을 주무르니까 말 그대로 손가락들인 거지 참 단순해 아무튼 손가락들은 날개에 버금가는 힘과 영향력을 지녔으니까 괜히 밑보여서 좋을 것도 없어 그리고 광신도 같은 검지는 지령이 아주 오글매지 그들에게 지령은... 따라야만 하는 것이고? 맞아, 지령은 반드시 수행되어야만 하니까 게다가 엄지사나 조직까지 끼어들다니... 일이 너무 커지지만 않으면 좋겠는걸 누가 오든 착실히 접대할 뿐이야 배고파요, 배고파요? 원해요? 새로운 시를 뽑을 수 있어요 기대돼요? 환영합니다, 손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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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도 괜찮아요. 멋진 실이 나올 거예요. 푸른빛의 예쁜 실일 거예요. 하지만 청소부보다 맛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이제는 맛있는 거 먹고 싶어요? 지겨워요. 하... 저는 이곳의 관장이자 사서인 엔젤라이고. 부디 당신의 책을 찾으시길. 예사가 이렇게 짧아요. 게다가 성의도 없어요? 잘라졌어요 힘들었어요? 지쳤어요? 쉬고 싶어요? 배고파요? 나가고 싶어요? 잘리고 싶어요? 뼈가 녹아요? 살이 터져요? 죽지는 않아요? 예, 죄송합니다. 그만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다음은 어떨 것 같아? 흐름을 보아하니 손가락 중 하나하고는 무조건 부딪힐 것 같아. 지금까지 언급된 게 벌써 엄지, 검지인데... 솔직히 어떤 손가락이든 간에 골치 아플 거야 기대되는걸? 예, 현장에서 피투하며 구르는 건 저니까요 새삼스럽지만 고마움은 느끼고 있어 네네, 더 열심히 힘내보도록 합시다